노준엽 목사의 날마다 성경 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자 욥기 십팔 장 일 절로 이십일 절 말씀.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에 가서 말의 끝을 맺겠느냐? 깨달으라. 그 후에야 우리가 말하리라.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아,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요, 그의 장막 안의 빛은 어두워지고 그 위의 등불은 꺼질 것이요, 그의 활기찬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그가 마련한 꾀에 스스로 빠질 것이니, 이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들며 그의 발 뒤꿈치는 덫에 치이고 그의 몸은 올무에 얽힐 것이며 그를 잡을 덫이 땅에 숨겨져 있고 그를 빠뜨릴 함정이 길목에 있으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며 그의 힘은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키리니 곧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그가 의지하던 것들이 장막에서 뽑히며 그는 공포의 왕에게로 잡혀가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하리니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밑으로 그의 뿌리가 마르고 위로는 그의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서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그는 광명으로부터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그는 그의 백성 가운데 후손도 없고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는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 그의 운명에 서쪽에서 오는 자와 동쪽에서 오는 자가 깜짝 놀라리라. 참으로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하니라. 악인의 말로. 빌닷은 욥을 죄인으로 낙인 찍고 그의 결국이 올무와 죽음, 저주와 멸망이 될 것이라고 쏘아붙입니다. 아, 빌닷은 죄가 없어도 하나님이 고난을 베푸실 수 있다는 욥의 말을 궤변으로 여깁니다. 얼마나 억울하면 그렇게 말할까 하는 고민조차 없습니다. 빌닷의 모든 생각과 말의 기준은 보응의 원리입니다. 이, 그것을 절대 진리로 내세워 고통 중에 있는 친구를 더 깊은 고통으로 밀어버립니다.
그로 인해 욥은 육체적 고통을 넘어 심각한 마음의 고통까지 경험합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기 전에 나의 말과 태도를 먼저 점검합시다. 빌닷은 욥이 자신들을 짐승으로 여긴다고 말합니다. 이전에 욥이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을 네게 가르치리라 했던 말 때문인 듯합니다. 사실 욥은 친구들을 짐승 취급하지 않았습니다. 욥의 말뜻은 짐승도 알고 있을 만한 상식을 너희들만 알고 있다는 듯이 말하지 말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빌닷은 짐승이라는 단어를 꼬투리 잡아서 욥이 한 말의 본의를 왜곡하고 욥을 무례한 사람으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논쟁에서 이기려다 보면 말 꼬투리를 붙들고 상대를 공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대화는 논점만 흐릴 뿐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하는 데 조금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빌닷은 욥이 당하는 고난을 보고 보응의 원리에 입각해서 그의 삶을 어림합니다. 욥의 삶을 자세히 본 적도 없으면서 친구를 악인으로 낙인 찍고 악인의 비극적 운명을 거론합니다. 끝까지 의로움을 고집하며 잘못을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다면 욥의 운명은 모든 악인처럼 비참한 결과에 이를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또한 올무, 죽음, 저주, 멸망의 상징을 통해 현재 욥이 경험하고 있는 자녀들의 비참한 죽음과 재물의 허망한 상실, 몸의 극심한 질병을 악인이 받는 형벌로 취급합니다. 심한 고난과 고통 중에 있는 친구에게 위로나 회복의 말이 아닌 저주의 저주를 거듭해 쏘아 붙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말과 태도를 죄로 규정하실 것입니다. 고난 중에 있는 이웃을 돕는 자는 명목 아래 악을 행하지 않도록 조심합시다. 모든 말에는 사랑이 담겨야 합니다. 주여, 아파하는 자의 상황과 마음을 헤아리는 심령을 주셔서 함께 아파하며 위로하게 하소서. 음, 아, 이제 빌닷이라는 친구가 계속 또 욥을 공격하는 내용입니다. 빌닷의 두 번째 변론. 어...
삼 절 말씀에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이 개역 개정판 말씀이 네. 빌닷이 우리가 짐승처럼 간주되느냐? 네. 아, 빌닷이 말하는 거죠. 네. 욥이 빌닷을 짐승으로 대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어, 빌닷도 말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왜 우리가 짐승처럼 간주되냐? 네. 우리가 더럽냐? 네. 욥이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를 찢는 사람이라고 어, 표현합니다. 친구 빌닷의 표현이죠. 그러면서 욥, 너 때문에 땅이 버림받겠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냐? 그렇게 물었는데, 이거는 이 피조 세계의 변화를 가져올 만큼 욥, 네가 정말 그렇게 대단한 사람이야? <laughs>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욥이 억울한 일을 당했다 하는 부분에 있어서 티끌만큼도 동의하지 않는 빌닷입니다. 어, 똑같은 주제인데 네가 지금 벌을 받았으니까 너는 악인이다. 그런 거에 딱 걸려있죠. 그 이상을 생각할 수가 없어요. 빌닷의 윤리 세계에서는.
욥에 대해서 계속 비난합니다. 욥, 너 한 사람한테 세상 운명이 달려있냐? 어. 그렇게 잘났어? 얼마나 잘났기에 하나님한테 대드냐? 그런 거죠. 이렇게 오해할 수 있어요. 참 세상에 욥 같은 의인을 찾아보기가 어렵죠. 우리가 빌닷과 같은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말이죠. 일반적으로 볼 때 <clears throat> 엘바스, 빌닷, 뭐 욥의 친구들 정상적인 사람이고 똑똑한 사람이고 논리적인 사람이고요. 아주 도덕적인 사람들이에요. 욥이 엄청난 부자였고 어, 그렇다면 그들의 친구들도 꽤 영향력이 있는 지역사회 유지들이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하고 그렇습니다. 하여간 빌닷은 어, 악인의 운명을 열거하면서 욥에게 회개를 촉구하고 있는데요. 악한 자는 스스로 자기 올무에 빠진다고, 예, 그렇게 이제 얘기합니다. 특히 욥의 피부병을 염두에 두고 말하는데 그 질병이 피부를 삼키고 사망의 세력이 지체를 동강내는 나병 같은 것도 죄의 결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죄인은 그가 의지하는 것들, 즉 자녀들과 재산을 다 잃게 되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유황이 그 처소에 뿌려지게 될 것이다. 네. 그러니까 욥이 당한 시련이 악인에게 어울린다고 말하고 싶은 거예요. 어, 친구들은 참 너무 잔인하다, 너무 가혹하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아, 얼마나 아프겠냐. 야, 무슨 일인지 모르겠지만 무슨 뜻이 있을 거야. 하나님께서 너를 얼마나 단련시키려고 하는지 우리는 모르겠지만 잘 버텨내비럼. 음. 혹시라도, 어, 혹시라도 숨긴 죄가 있다면 회개하고, 그렇지 않다면 그냥 살려달라고 우리 주님께 같이 기도하자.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 진짜 친구들의 모습이죠. 근데 에, 무조건 너 죄인이잖아. <laughs> 아, 욥은 이 재앙이 자신을 악인이라고 증명할 수 있는 재앙이 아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재앙으로 인하여서 내가 악인이다라고 말하는 것은 더 억울한 거죠. 네. 벌 받고 있다고 해서 내가 죄인이다? 이게 뭔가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어, 착한 사람도 믿음이 조, 좋은 사람도 망할 수 있다. 벌 받을 수 있다. 어. 재앙을 당할 수 있다. 이게 벌인지 징계인지 재앙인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어, 오늘날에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악인들이요, 의외로 잘 살고 있는 사람들 많아요. 속사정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이 욥기를 교회에서 좀 자주 설교를 했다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에 대한 더 깊은 이해를 가지게 되지 않았을까. 세상에 대한 더 수준 높은 어, 그런 통찰력을 가지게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욥기 말씀은요, 일 년에 한 번 설교를 들을까 말까 했었던 것 같아요. 욥기 일 장이나 이 장, 그리고 맨 마지막 부분 언급하고 어쨌든 욥이 믿음을 지켜서 이제, 어, 복을 더 받았다. 뭐 이렇게 이제 된 거죠. 결국은 욥에 대한 그 설교를 제가 이제까지 몇 번 평생 동안 들어본 내용은 욥은 고난을 받아서, 어, 시험을 통과해서 인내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큰 축복을 주셨다. 욥의 믿음으로 지금 시련, 고난 이거를 잘 버티면 나중에 더 큰 복이 온다. 그렇게 설교를 들었던 것 같아요. 그것도 어떻게 보면 기복신앙하고 좀 연결되는 것 같지 않으세요? 전통 교리에 갇힌 빌닷의 발설은 욥을 죄인 취급합니다. 악인으로 규정합니다. 단호하죠. 예. 빌닷의 충고는 감동적이기까지 해요. 하, 하나님은 의인에게 복 주시고 악인은 심판하신다는 주장. 초월적 하나님을 위한 훌륭한 변론이죠. 하지만 지금 욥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거를 빌닷은 몰라요. 욥한테 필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위로가 필요하고요. 공감, 경청이 필요한 거예요. 고난을 초월한 합리적 판단은 고난받는 사람들을 더 힘들게 합니다. 그 합리적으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경청 공감으로 족합니다.
악인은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분명히. 근데 이것은요, 종말론적으로 생각을 해야 돼요. 네. 우리는 궁극적인 종말을 믿습니다. 물론 현실의 이 고난은 아주 압도적이죠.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욥과 같은 사람들한테는 종말적 희망보다는 곁에 머물러주고 하소연을 들어주고 위로하고 격려하고 함께 해주는 것이 정말 절실합니다. 인과응보 신앙관, 합리적으로 보이지만 실상은 정반대입니다. 고난 중에 있는 사람에게 원론적 교리 주장은 사랑이 없는 울리는 꽹과리에 불과합니다. 말이 많은 사람이 의롭다함을 얻기 어렵다는 말은 욥이 아니라 친구들과 같은 평탄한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명심해야 합니다. 오늘 누구를 위로할 수 있을까요? 자.